안녕하세요, 독일카씨입니다. 오늘은 정말 예쁜 여름 꽃나무를 소개하려고 해요. 아직 그렇게 많이 알려진 식물은 아니라 여러분들도 생소하실 텐데요. 정원을 가진 분들이라면 이 꽃나무 꼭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이텍스라는 식물인데 일주일간 십 퍼센트 할인 행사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오늘 영상에서는 이 바이텍스에 대한 설명도 하겠지만 신품종 식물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은 들어있어요. 이 부분도 함께 재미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예쁜 꽃나무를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이 꽃을, 이 처인원예종묘를 몇 년간 다녔지만 올해 <laughs> 사실 처음 봤거든요.
네.
이 나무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나무는 바이텍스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네.
사실은 저희가 판매한 지가 한 삼 년이 넘었을 거예요, 아마.
네.
바이텍스라는 나무 판매한 지 삼 년이 넘었는데 보통 제일 예쁠 때가 이때예요.
네.
너무 더울 때.
네.
그런데 저희가 카시님하고도 여름에는 사실 야외에서 컨텐츠 진행 거의 안 하고 그렇다 보니까 어, 올해 처음 보시고 올해는 여름에도 컨텐츠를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어, 이거 너무 예쁘다 하고 물어보시고, 또 저희가 얼마 전에 저희 인스타도 하고 있는데 직원이 이거 한번 찍어서 소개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소개를 했는데 거의 조회수 십만 회 가까이 나올 정도, 한 팔만 회 정도 나왔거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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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 생각보다 훨씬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 그 사랑을 해주시는 이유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네. 아.
그래서 사실은 이제 독일카씨님 정도면 사실 이제 식물 거의 전문가 수준인데도 이 나무는 잘 모르시고, 그러면 구독자분들은 더 모르실 거란 말이죠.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좀 새로운 나무다라는 느낌으로 소개도 해드리고, 때마침 이제 신품종도 올해 소개가 됐습니다.
네.
바이텍스 신품종도 소개가 돼서, 어, 이거에 대한 설명도 그리고 할인 행사도 함께 진행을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이제 구독자님들이 어, 선택하실 수 있는 상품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소개를 해드릴 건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어, 플라워와우라고 하는 퍼스트 에디션이라는 브랜드의 수국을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죠. 그래서 역시 그 브랜드의 신품종 바이텍스인 델타 블루스라는 품종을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음, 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아담한 사이즈예요.
네.
아담한 사이즈인데 한번 전지를 한 겁니다. 전지를 해서 꽃이 폈던 걸 전지를 해서 재개화할 수도 있고, 가지를 좀 넓게 벌리고 싶은 마음에 전지를 한 상품들이 여러분들에게 배송이 될 거다, 할인된 가격으로.
어. 네. 네. 음. 네.
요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델타 블루스는 쉽게 말하면 지금 옆에 있는 게 이제 클래식한 바이텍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꽃이 좀 더 크고 색깔이 더 파랗고 딱 요렇게 개량이 됐고, 원래 바이텍스는 거의 한 육 미터 가까이 자라요.
네. 네. 아. 네. 네. 아, 큰 나무네요.
네, 그래서 이건 왜성종이라고 개발은 됐는데 삼 미터 정도 자랍니다.
네. 아.
이 점 오 미터, 삼 미터 정도 자라니까 낮은 교목,
네.
네.
낮은 조경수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딱 보이는 이 나무가 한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예쁜 수형을 만들기에 굉장히 적절한 나무니까 뭐 그 점을 잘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 제가 사실은 뭐 이 설명 재미없으실 수도 있는데 어, 한 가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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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카씨 구독자님들이 오해를 하실 수도 있고 또 제 스스로도 한번 아, 이런 현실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얘기하는 게 뭐냐면 어, 이 퍼스트 에디션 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저는 제이비 가든 센터랑 같이 일을 많이 하잖아요.
네. 네. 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나무 아빠랑. 근데 그분하고 이제 일을 하면서 해외 무역도, 그러니까 신품종을 도입을 하는 일도 벌써 한 십 년이 넘게 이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이 상품들도 여러분들이 막 인터넷 검색을 하시다 보면 싼 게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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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싼 게 있어요.
네.
싼 게 있는데 그렇다 보면 이제 특히 카씨 구독자님이나 사실은 일반 분들이 이런 업계의 얘기까지 아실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 경우에 왜 이렇게 비싸게 팔아?
네. 음.
정식 에이전트라면서?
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요즘 이번에는 그 부분을 좀 간략하게 설명을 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초창기에 그냥 저희가 네덜란드 같은 데서 신품종을 도입을 해올 때 농장 가서 눈에 보이는 걸 집어서 가지고 오는 시스템이었어요.
네. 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면 뭐 라이센스나 법률적, 법률적 제한이 전혀 없으니까 그냥 번식을 해서 그 가격이 싸지고 이런 상황이 이제 우리나라 시장에서 계속 반복이 되고 있는데, 물론 소비자분들에게 질 좋은 상품을 저렴하게 공급하는 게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죠.
네. 아. 네. 네.
그런데 이런 게 지속되다 보니까 저희가 규모가 커지고 더 나은 신품종, 더 좋은 품종을 도입을 하려고 하면 할수록 어떤 인식이 생기냐면 일본이나 미국이나 유럽에서 한국인 농장 자체의 방문을 거절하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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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네 이거 가져가서 또 무단 번식할 거잖아. 그렇게 되면 이걸 공들여서 보통 한 식물을 육종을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짧아야 칠, 팔 년이에요.
음. 네. 네.
짧아야 칠, 팔 년인데 그 시간을 투자해서 만들어 놨는데 본인과 관계없는 한국이란 나라에서는 이걸 무단 번식해서 판매를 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일본은 특히 과수가 그런 문제가 굉장히 많았자, 많았어요.
네.
샤인머스켓도 막 그런 사례 중에 사실 하나고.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농장 자체의 방문을 거부하는 거예요.
네.
이런 경우를 너무 겪고 사실은 업체 대 업체로서 미팅을 해야 되는데 무슨 어, 저희가 완전한 장사꾼, 그냥 장사꾼이 물건을 매입하는 것처럼 이렇게 돼버리다 보니까 좀 더 나은 품종, 좀 더 나은 품질 또는 좀 더 나은 시스템을 국내에 도입해오는 게 불가능해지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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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규모가 커질수록. 그래서 저희가 이제 브랜드랑 정식으로 계약을 하기를 시작했습니다.
네.
정식으로 계약을 한다는 건 신품종에 대한 법률적인 권한도 취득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정식 브랜딩된 화분을 쓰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된 브랜딩 화분을 쓰면 정식 에이전트인데 오히려 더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일이 발생을 해요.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걸 개발한 사람한테 저작권과 비슷한 로열티도 제공을 해야 되고, 정식으로 식물 가격을 구매를 해야 되고, 마케팅 비용도 또 따로, 따로 지불하고, 이렇게 브랜드가 바-, 브랜드 로고가 적힌 화분도 일반적인 화분보다 더 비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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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하는 이유는 원예 산업에 있어서 한국이라는 나라가 조금 더 외국의 선진 기업들과 동등한 위치에서 미팅을 하기 위함이고, 더 나은 품종들 또는 더 나은 정원 문화를 제대로 도입하기 위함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물론 이제 더 저렴한 거 구매하시든 정식으로 구매를 하시든 어, 여러분의 자유죠.
네. 네. 맞아요.
여러분의 자유인데 어, 정식으로 재배가 되지 않은 그런 상품들, 저렴한 상품들이 많이 재배를 할수록 어, 외국의 입장에서는 예를 들어 뭐 나이키나 아디다스 같은 여러분들 잘 아는 의류 브랜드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제품은 똑같아.
네. 네.
근데 나이키, 아디다스는 아닌 그런 신발들만 많이 유통되고 있는, 흔히 말하는 그냥 짝퉁시장 같은 느낌이 돼버리고 있는 거예요.
네. 음. 네.
외국에서 우리나라를 바라볼 때.
네.
그렇다 보니까 저희는 이제 그런 취급을 받는 게 너무 싫어서 이런 노력을 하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가격이 비싸게 측정이 됩니다.
네. 네.
어, 생각보다 그렇게 하기 위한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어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제대로 정원 산업을 하기 위해서, 세계적으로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원가가 들었는데 정식이라고 해놓고 엄청 비싸게 마진 많이 보는 거 아니야?
네.
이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구매를 하시든 안 하시든 여러분의 자유지만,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바이텍스의 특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이텍스는 지금 보는 것처럼 가장 이제 직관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여름에 이렇게 꽃을 피운다는 거예요.
네. 네.
지금은 꽃이 살짝 지고 있죠.
네.
지고 있는데 아마 영상으로 대표님이 꽃이 만발했을 때 사진도 찍으셨으니까 같이 보고 계실 텐데, 이 원추형의 꽃을 굉장히 풍성하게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파리는 보시면 마치 가는 단풍처럼 이렇게 여러 갈래로 퍼져 있는 형태로 잎이 형성이 돼요.
네. 네.
그래서 생각보다 저는 이제 이 꽃에만 초점을 맞춰서 항상 나무를, 꽃나무들은 생각을 했는데, 이 바이텍스가 예쁘다고 하는 이유가 인스타가 조회수가 많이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 이유가 전체적인 수형, 그, 예, 그리고 이 이파리의 모양, 이런 전체적인 실루엣이 예쁘다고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너무 예뻐요. 네.
저는 사실은 크게 고려를 안 했던 점인데, 이런 약간 섬세하면서도 풍성함을 가지고 있는 실루엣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두 번째로는 이 향이, 꽃에서도 향이 나긴 납니다.
네. 네.
허브향 비슷한 게.
네.
근데 강하지 않아요. 꽃이 질 때는 거의 안 나고.
네. 네.
그런데 이 목대를 이렇게 비벼서 향기를 맡으면 라벤더 향 같은 게 납니다.
네. 어.
굉장히 독특하게 목대에서도 향이 나요. 그래서 이 향이 있다 보니까 이런 향 때문에, 그리고 꽃이 가지고 있는 풍부한 꽃가루 덕에 수분 매개자들이 굉장히 많이 몰려들어요.
네. 아.
이 수분 매개자가 뭐냐면 꽃가루를 전달해주는 매개체가 되는 생물을 얘기를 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흔히 벌과 나비 아니면 뭐 새 정도를 생각하면 좋아요.
음. 네.
그런데 이, 이 수분 매개자를 위한 식물을 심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중요해졌거든요.
네.
그래서 생태계적으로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은데, 이게 사실 수분 매개자 식물을 심으면 뭐가 좋아요?
네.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네.
네, 근데 모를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설명을 드리자면 그건 일종의 정원을 하는 사람으로서 분리수거를 하는 마음과 비슷합니다.
네. 네. 어.
분리수거를 하는 게 당장 우리의 가계에 굉장한 이득을 주는 건 아니지만 미래를 위해서, 더 나은 환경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 네. 아, 네.
이 꿀벌이 멸종을 하면 사 년 안에 인구가 멸망한다는 얘기가 들을 정도로 사실은 여러분들이 단순히 꿀을 만들기 위해서 꿀벌이 있는 게 아니라 뭐 다양한 채소나 다양한 과일류들도 다 이 꿀벌의 수분 매개자들의 활동에서 비롯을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네. 네.
사과 같은 것들도. 그래서 이런 전체적인 생태계에 영향을 끼칠 수도 있어서 없으면, 그래서 이들을 위한 식물들을 많이 심어주는 게 좋다.
네. 네.
지금도 벌소리가 꽃이 많이 지고 있는데도 굉장히 많이 들리거든요.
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마음으로 정원을 하시는 분들은 다 자연을 사랑하시는 분들일 테니까 그런 마음으로 심는 거라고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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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재미있는 점은 어, 신품종 식물들의 벌과 꽃이 좀 안 오는 그런 현상이 또 있다고 얼핏 들었거든요.
네. 네, 맞아요. 저도 이제 최근에 들은 사실인데 해외에서 다채롭게 개발을 할 때, 어떤 식물의 신품종을 개발을 할 때 색깔을 바꾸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
네. 네. 네.
소비자들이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네.
그런데 자연스럽게 변이만으로는 이런 가능성이 너무 적으니까 유전자 변이를 한다고 해요.
어. 네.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육종되는 것들이 뭐 그걸 자체를 금지하는 건 아니지만 뭐 그걸 뭐 지자체나 공원에 넓게 심는 걸 조금 지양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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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그렇게 유전자 변이를 통해서 개량된 식물들이 벌과 나비가 안 모인대요.
어, 네.
벌과 나비가 안 모여서 어, 수분 매개자를 위한 식물들을 많이 심어야 된다라는 게 세계적인 추세다 보니까 그런 점이 있어서 아마 세계적으로도 여러분들이 해외 여행을 가셔도 바이텍스는 점점 더 많이 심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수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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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워낙 생소한 식물이다 보니까 관리 방법 혹은 어, 어디서 키워야 되는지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바이텍스는 관리 난이도에서 가장 쉬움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어, 네.
저는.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햇빛이 밝은 데만 심어준다면, 그리고 배수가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만 되는 땅에 심어준다면 토지를 가리지도 않고 토양의 산성도를 가리지도 않고 추운 온도를 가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더운 과습이나 더운 온도를 가리지도 않아요.
네. 네. 아. 네. 네. 네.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것처럼.
네.
그래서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접근하기 쉽다고 볼 수 있고, 어, 또 하나 팁을 좀 드리자면 이 꽃이 지잖아요, 이렇게.
네. 네.
그럴 때마다 이 꽃이 지고 있는 이 윗순을 바로바로 이렇게 따주시면, 바로바로 이렇게 따주시면 이 위로 꽃이 다시 재개화를 합니다.
네. 아. 네. 아.
보통 이제 꽃이 지기 시작할 무렵에 이렇게 꽃대를 따주는 것만으로도 어, 굉장히 재개화를 많이 촉진을 할 수 있어서 그 정도의 팁만 하면 사실은 크게 관리할 게 별로 없어요.
네. 네. 아.
지금 보시면 이 밑에 하단부를 보시면 수형이 굉장히 예쁘게 잡혀져 있잖아요.
네. 네.
이것도 가지를 잘라서 그냥 받은 겁니다.
네.
특별히 이렇게 조형을 한 게 아니에요, 분재처럼.
어, 네.
근데 가지가 애초에 이런 선형으로 자라주니까 이런 면에서도 여러분들이 예쁜 수형을 연출을 하기가 초보자분들에게도 좀 쉽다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어. 네. 네.
다만 이제 당부를 드릴 건 너무 추운 지역에서는 야생화처럼 월동을 한다고 해요.
네.
그 뜻이 뭐냐면 나무처럼 월동을 하는 건 이파리가 다 떨어지고 남은 가지가 새로운 봄이 찾아오면 순이 다시 트는 거죠.
어. 네. 네.
야생화처럼 월동을 한다는 건 위에 목대는 다 의미가 없어지고 밑에서부터 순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아. 네.
그런데 저희는 경기도 용인이고 가장 평균적으로 춥다라고 속하는 경기도 중부 지역에 있거든요.
네. 네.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전혀 문제 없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올해 심으셔서 겨울을 났는데 내년 봄에 어, 이파리만 올라온다, 지면에서 위에 나무에서는 순이 안 튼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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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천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런 경우에는 아, 정상적으로 월동을 하기 어려운 환경이니까 그때는 가을이 되면 그 나무 부분을 밑둥을 다 잘라주세요.
네. 네.
그 나무가 오히려 성장을 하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네.
그렇게 전지를 해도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까지 자라납니다. 그 해에 바로 뿌리가 어느 정도 성숙되면.
어, 네. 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키울 수 있다. 그런데 경기도 중부권에서는 최소한 전혀 문제가 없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고, 다만 여러분들이 착각하지 마셔야 될 건 순이 안 트면 어, 동해를 입었나 보다, 목대를 다 잘라야지 라고 바로 판단하시면 안 돼요.
음. 네.
왜 그러냐면 바이텍스는 제가 본 나무 중에 순이, 그러니까 새싹이 가장 늦게 트는 나무예요.
아. 네. 네. 어.
그래서 보통 어, 저희 나무들이 다 상품들이 순을 트고 있을 때도 이건 목대만 남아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충분히 기다리셨다가 기다리시 한 사월 중순까지도 기다리셨다가 그때 순이 안 트면 자르는 겁니다.
아. 아.
네, 그것만 조심을 하시면 이거를 키우는 데 있어서 뭐 크게, 예, 크게 신경을 쓸 게 별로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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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바이텍스는 개화기는 언제로 생각하면 좋을까요?
네. 보통 통상적으로 바이텍스는 유월에 개화를 합니다.
네.
영상을 찍은 시점도 아마 유월이겠죠?
네.
만개했던 것도.
네.
근데 꽃이 지기 시작하면 이렇게 씨가 맺히기 전에 바로바로 꽃을 잘라주시면 한 육 주 정도 있다가 다시 개화를 해요.
네.
한 사 주에서 육 주 정도 있다가.
아. 네네.
그러면 시월까지 꽃을 볼 수 있습니다.
시월까지.
그러니까 가드너가 조금 더 부지런하다면 시월까지 계속, 계속 꽃을 볼 수 있으니까 어, 그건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그게 바이텍스의 가치를 더 살리는 일이니까.
네.
네.
그럼 이제 많은 분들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요 상품도 어, 올해 꽃을 볼 수도 있는 걸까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일단 꽃이 한번 일 차로 개화를 해서 그걸 여기 보시면 이렇게 잘라놨어요.
네. 아, 네.
한번 전지를 해놨거든요.
네.
전지를 해놨기 때문에 다시 개화할 가능성이 높은데 이게 개체가 어리다 보니까 아직 백 퍼센트 확신을 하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다.
네. 그렇죠. 네.
어쨌든 요만한 상태로만 보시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 저는 과감하게 했으면 좋겠고 관리를 하셨으면 좋겠고, 이런 수형을 만들고 싶다면, 이 목대 밑에서 이렇게 쫙 퍼진 수형을 만들고 싶다면 이 정도에서 가지를 잘라서 요것과 요거, 요 세 가지를 남겨서 만들면 이거와 거의 유사한 형태의 모양을 만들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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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아. 네.
이런 모종을 심어서 이게 한 만으로 삼 년 정도 된 나무거든요.
아, 삼 년. 네.
네, 어린 모종을 심어서, 그러니까 삼 년이면 이렇게 예쁜 나무를 가질 수 있으니까 뭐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바이텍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바이텍스는 꽃 사진으로만 보는 것 이상으로 수형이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실루엣이 가지고 있는 예쁨이 굉장히 큰 나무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요즘은 특히 이렇게 가늘가늘 가늘하게 선형이 좋은 그런 나무들을 요즘 많이 선호를 하시다 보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모르시는, 잘 모르시는 나무다 보니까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